어휴.
어휴, 어휴, 씨부러.
<laughs>
아유.
옆으로 가, 빨리. <laughs> 아니, 나 왜 죽여? 너무해.
자, 이번 꼴등 승우씨부터 다시 한번 시작할게요. 자, 준비, let's go!
오케이.
<laughs>
<laughs>
입이 접었어.
수고.
오케이.
아니, 안 되지. 이거는 저격쪽으로 대신님.
<laughs> 개소리 너 저거 얼마. 그러면 저거?
저격은 내봐줘, 대신님.
나한테 그러면 안 돼. 심판 개돼지야.
개대신님. 이래도 되는 겁니까, 개대신님?
시작됐다. 시작됐다.
친애하는
개대신네.
뭐야.
개대신님. 아니, 개대신님.
아, 이제 저 해도 돼요?
얘기를 들어보세요, 개대신님.
네, 하세요.
아니, 이건 안 되는 거잖아요.
아, 내리래. 내리시래요.
아니, 이건 아니다, 진짜로.
<laughs> 내리시래요.
너 빨리 내려, 뭐하는 짓이야.
아니.
다음, 주론님.
아, 손.
아까 나한테 낚싯대 던진 사람 저.
대한님.
아, 방금 나한테 활 던진 사람 접어.
활 쐈는데? 안 던졌는데?
활 쏜,
야, 그럼 낚싯대 던졌어? 그럼 낚싯대 던졌어?
낚싯대 던지는 거죠.
활 쐈는데? 활 던진.
낚싯대를 던졌어?
어?
네, 활 쏜 사람 접어, 그러면.
자, 다음, 훈이.
오케이, 인정. <clears throat>
나야?
어.
나 빼고 컨텐츠 한 사람 적어.
퍽! <laughs> 퍽!
뭘 이제.
버리니. <laughs> Pentakill, hexakill인데?
몇 명이 죽은 거야, 이거?
옥타킬이야, 옥타킬.
여기서 질문 하나로 4명 이상 접힌 사람 접어. 접게 한 사람 접어.
아, 재미없다.
아, 노잼.
노잼.
아, 진짜 재미없다, 방금 건. 아, 좀 재미없긴 했다.
노잼, 노잼.
야, 노잼이래, 노잼이래, 노잼이래. 막 올라오잖아.
<laughs> 와, 노제. 막 올라온다, 이거 막 올라와.
오케이.
아니, 개돼지님, 그거.
어, 죄송. 잘못함.
아니, 야, 노잼이라잖아.
개돼지님.
왜 그래, 임마.
처음 거는 해봐잖아요, 솔직하게.
<laughs>
펜포님, 하세요.
맞죠?
나 지금.
아, 씨. 저 하면 되나요?
네.
네.
쟤는 왜 근데 하나 더 접혔어? 아, 컨텐츠 한 사람 접어했구나.
저요?
아, 맞다. 어.
네.
하세요.
이렇게 빡치네. 롤 내전하면 서포트 한 번도 안 가는 사람 접어.
난 갔죠.
나 갔죠?
오케이, 나 갔죠?
아, 씨.
<laughs> 나 갔죠? 가서 욕 개들 먹었죠?
너무해.
<laughs>
너무해.
로진이.
난 룰루 했죠?
<laughs> 저기서 낚시하고 있어. 로진이 하세요.
키 180 이하 접어.
아이씨, 진짜.
진짜 쓰레기 새끼다.
인정.
자, 다음 나죠?
누나 안 접어?
접었다, 이가. 조용히 하고 있어라, 니는.
지금 자꾸 찡찡대는 사람 접어.
아니!
<laughs> 다음 승우. 아, 또 간다.
나한테 자기 꿈 얘기한 사람 접어.
꿈? 씨발, 나도잖아, 그럼.
내 꿈은 화가가 될 거야.
아니, 일주일 안에.
아니, 미안.
아, 그래? 오케이.
일주일 안에 자기 꿈 얘기한 사람 접어.
축하해. 꼭 이뤘으면 좋겠다.
나의 장래 희망은
자기 맨날 코 하고 있을 때 꿈 <laughs> 얘기한 사람 접어.
<laughs> 꼴등 확정. 자, 다음 주런이.
아씨, 아니 낚싯대 진짜 여기 몇 명이서 던지는 거야 도대체. <laughs> 잠깐만요.
근데 지금 낚싯대 혼자
아니 좀 가만히 좀 있어. 아니.
CI 쳐졌어.
<clears throat> 후님이 5개인데? 대신님도. 지금 양털 W 모양으로 된 사람 저거.
스마일 됐다, 스마일.
아, 웃는 모습 얼마나 보기 좋아.
다음 레아님.
지금 마크 스킨 퍼온 사람 접어.
<laughs> 아저씨 왜 안 접어요, 아저씨? 그거 있는 거예요.
아저씨.
그거 있는 거예요.
아저씨.
데드풀.
<laughs>
몰랐어.
저거 동생이 해준 거야.
아, 진짜요?
데드풀.
아, 훈이.
몸무게 70 이하 접어.
이하. 오케이, 이하.
이하. 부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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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음 버린이.
어, 스킨에 눈 작은 사람 접어.
작은 기준이 뭔데요?
작은 사람?
눈 큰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딱 그 점 하나로 돼 있는 사람 접어.
<laughs> 렌더거리 30.
렌더거리 32로 다 보인대.
아니, 이거 웃겨가지고 좀 아쉬운데. 아, 렌더거리 30.
아.
은영로, 은영로, 은영.
어?
야, 나 점 두 개야. 점 하나인 사람 접으라며. 점 두 개야.
두 개인데, 여기?
잘 봐봐. 점 두 개야, 나. 나 왜 보내?
아니, 왜 안 죽어, 얘? 왜 안 죽어? 죽어야지.
나 두 개 있었는데 하나 접은 거예요.
아, 그래. 오케이, 로진이.
네. 저 한 명 보내고 가야겠다.
아, 웃겨.
한 명 보내러 간대.
한 명 보내야겠다.
<laughs> 민소매? 씨발.
다음 주죠.
<laughs> 점프슛.
자, 가봅시다. 자, 나는 성인이 아니다, 저거.
아.
컷!
컷!
다음, 승우.
오늘, 마인팜에서 일 안 한 사람 접어.
오늘 안 한 사람.
네.
나 왜 쳐다봐? 나 낚시했는데?
야, 오늘이면은 나 빼고 다 아니야?
낚시가,
나 낚시했어.
오늘이면은
낚시했어.
아니지.
19일임.
나 낚시, 아.
넌 왜 안 접어?
아, 그치.
19일이네? 그럼 승우 너도 해야 돼. 너도 접어야 돼.
어제.
아예 늦었어. 아예 뭐야. 야, 어디서 말을 바꿔.
늦었어, 늦었어. 아니, 늦었어, 늦었어.
아, 개빡치네?
늦었어. 오케이. 주런이.
자기 자리 아닌 사람 접어.
오케이.
저 와인인데요?
<laughs>
지금 형 그 얘기할 때 저 여기 있었, 형 그 얘기할 때 저 여기 있었죠?
닫아, 임마. 너 들어가기 전에 말했어. <laughs>
아, 야, 이거 패스, 패스, 패스. 이거 패스, 이거 패스, 이거 패스, 이거 패스.
패스래, 패스. 자, 훈이.
뭐야, 지금 누구 남은 거야?
이렇게 우리 4명.
이렇게? 뭐가 있지?
아이고.
이거 공포 게임 맞죠?
어.
제가 디스코드에 보내놨어요.
예?
근데 몇 명까지인데요?
모르겠어요.
총 4명이지, 총 4명.
솔풀이긴 한데.
그럼,
왜 4명이? 아, 4명이서 한다고 공포 게임을?
다 릴레이로 하는 거지.
릴레이로. 녹화 가능하면 녹화까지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아, 내 방송으로 하면 돼.
그 듀오로 게임 하죠, 차라리. 재밌.
뭐, 엔딩이 두 개인데 난이도가 최상이거든요.
아, 조용히 하시고요. 지금 후님 차례입니다.
네.
오늘 한 번이라도 낚싯대 들었다, 저거.
패스 갈까요? 씨발.
하...
저 빠빠이.
쇼발. 야, 지금 게임 모드 아닌 사람 접어.
버킷 봐주세요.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laughs> 게임 모드 아닌 사람 접어. 야, 지금 친 거 봤어. 지금 친 거 봤어. 지금 친 거 봤어.
<laughs>
야, 다음.
지금 갑바 입고 있는 사람 접어.
갑바 안 입었는데?
아무도 안 입고 있는데?
응.
아무도 안 입고 있어.
수고, 수고,
안 입고 있는데?
다이아 갑옷.
수고, 수고. 아니야, 바꾸기 없어.
갑옷도 아닌데?
말 바꾸기 없어. 수고.
승우 바이.
승우바이.
<laughs> 승우 바이. <laughs> 자, 다음. 준원이.
레아가 괴롭히는 사람 접어.
야, 다음 훈이.
뭐야, 그럼 지금 승우 아웃이야?
네.
네.
이거 너 그거 알아야 돼.
우리 셋 남은 거네?
노잼이면은 안 내려가.
형, 저기 앞에 빨간 거 보이죠?
오케이, 오케이.
저.
뭐야, 누구, 뭐?
빨간 거, 빨간 거.
어.
저 내리면 돼요, 저거.
보여, 보여, 보여.
저거 빨간 거, 저 빨간 거 하나만 오른쪽에 딱 튀어나와 있는 거 불편하잖아요.
저 사실 불편하잖아요. 저 가운데가 있으면 못해. 아, 가운데 불편해요. 저 여기잖아요.
아, 가운데 불편해. 아, 가운데 불편해.
저 여기잖아요.
아.
저거 빨리 없애줘요, 저.
저기 막 튀고 난리 났는데?
없애버려, 없애버려.
<laughs> DJ 하는데, DJ.
<laughs>
시간 좀 없나요?
<laughs>
지금 하나 남은 사람 접어.
노잼! 노잼! 노잼!
야, 웃음 나왔는데?
아씨, 누가 웃었어? 누구야, 이씨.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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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어휴.
자, 훈이 1등이고요. 컨텐츠 만들어야 되고, 공포게임도 해야 돼. 그거 한 사람 골라주면 돼.
뭐, 아, 내가 한 사람 고르면 되는 거야?
한 사람 골라주면 돼.
지금, 아까 전에 걸린 사람 누구야?
주런이랑 승우, 펜포 지금 걸려있어. 한 명만 고르면 돼.
주런, 캠포, 승우. 뭐야, 그러면은,
컨텐츠 만들어 와야 되고, 공포게임 해야 되고.
아, 나도 공포 게임도 해야 되는 거예요?
나 지금 살짝 내 단상 쪽에 있는 애들 살짝 의심스러운데? 누구 뽑지? 방금 도망간 애인가?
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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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아,
뭐지? 아니야, 쟤는 마인팜 참여 많이 해야 되니까.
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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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아.
싸가지 없는 새끼.
싸가지 없는 새끼네.
레아, 레알?
싸가지 없는 새끼.
레알?
레알? 레알 마드리드?
고민됩니다.
그럼
이거 근데 솔직히 형, 근데 깔끔하게 대신 형,
대신형 가죠. 오른쪽에 있어요.
왜 몰아, 씨볼 새끼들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봐봐요.
아니, 뭔 적 없어. 그냥 추천만 한.
왜 추천을 왜 해?
자, 그럼 후보자 대신 레아.
어, 빨리, 빨리,
투표하시? 투표하시?
자,
투표하시?
빨리 양탈 꺼내, 양탈 꺼내.
최후의 발언 듣겠습니다.
아, 예, 저는 방송 진행을 해야 돼서 컨텐츠를 만들 때는 방송을 진행할 수가 없고요.
네, 투표. 이거 투표.
이걸 컨텐츠로 하나를 하면 되죠.
쌉치시고요. 닥치시고 다무세요. 아가리 다무세요. 아가리 찢어버리기 전에. 자, 렉 유발이 계속 되는데 렉 좀 안 나게 해주셨으면 좋고요. 그렇습니다. 예.
<laughs> 네.
네. 그리고 저는 반대쪽, 저 말하면은 레아랑 약간 승우랑 약간 그렇고 그런 기류가 흐르기 때문에 같이
네, 이제 레아님 한번 최후의 발언. 네.
고.
컨텐츠 팀에 넣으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레아님 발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 컨텐츠 제작을 하려면은 어쨌든가 서버를 열어야 되잖아요.
네.
네, 제가 열어드려요.
그러면은 저는 서버를 열 수 없기 때문에 차라리 서버 여는 김에 같이 컨텐츠 제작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수고. 저는 열어요. 수고.
아, 그러면은 저의 선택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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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laughs> 아, 재밌다. 재밌었다. 아, 이런 미니게임 너무 좋아, 진짜.
옌병 똥을 지랄하고 앉아있어.
<laughs> 자, 여기까지 컨텐츠, 미니게임 컨텐츠 한번 즐겨보았습니다.
아쉽다.
자, 다들 공포게임 하러 가시도록 합시다. Let's go.
지금 바로 가나요?